니놈들 둘 다 잡아주마. 동시에 말이야. 우와. <laughs> 야, incoming. <laughs> 애가 아주 <laughs> 꿀잼이구만. 가자, 바젤기우스. 녀석을 공격해. 그렇지. 뒤에서 너가 공격해. 난 여기서 공격한다. 우라간킨 죽었어? <laughs> 그럼 너지. <laughs> 들어와. 바젤기우스가 헌터였네. 몬스터가 살살 녹는다고요? <laughs> 괜찮은데? 할만한데? 뭐지? 가버렸어. 오. 녀석 강한데? 나의 상대가 될만하구만. <laughs> 또! 야, 신난다, 씨. <laughs> 이거 독 걸렸네, 이거. 아, 그렇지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여기 어디야, 이씨. 야, 기절 걸렸어. 우와. 그렇지, 그렇지. 와, 씨. 아이씨, 귀뚜라미 보일란가. <laughs> 이거 완전 <laughs> 꿀잼이잖아. <laughs> 이게 몬스터 헌터지. 아니, 한번 더. 이 자식 또 또 또라고 하냐? 다운될 준비를 하도록 해. <laughs> 낙석 참신하게 잘 쓴다고요? 슬래시 X랑 계속 써야 되나? <laughs> 슬래시 X 인생 무기다 진짜. <laughs> 뭐야? 드륵. <laughs> 선체로 죽었어. 어, 어. 아, 이게 입맛 다시고 있었는데. 입맛 다시는 헌터, 입맛 다시는 행활용. 아정이 헌터 영분침. <laughs> 무슨 트럭에 치인 것 같네.